고일 이천이십사 년 올림포스 십칠 강의 사 번부터. 자, 이거 들어갈 자리를 찾으라고 했지. 주어진 문단이 들어갈 자리를 찾으시오. 자, nevertheless가 무슨 뜻이야? 이게 힌트야. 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고 해서 앞뒤 내용이 반대가 될 때 사용하는 거야. Language is enormously important in human life and contributes largely to our ability to cooperate with each other in dealing with the world. 자, 여기에서 언어라는 것이 enormously라고 했으니까 매우, 그 다음 important, 뭐 하다고?
중요하다.
중요하다라고 했지. 어디에 있어서 중요한 거냐? In human life. 인간의 삶에 있어서 언어가 굉장히 중요하고 and contributes largely, contribute to라는 표현 들어봤죠, 요거?
네.
무슨 뜻이었지?
몸에 기여하다.
그렇지. 어디 어디에 기여하다. is가 첫 번째 동사, contribute to가 두 번째 동사. To our ability, 우리의 그 능력에 기여합니다. To cooperate with each other. 서로 뭐 하는 능력이야?
협력하는.
그렇지. 협력하는 그런 능력에. 얘 형용사적 쓰임이네, 그러면. 그래서 서로 협력하는 그 능력에 엄청나게 기여한다고. 뭐가? 언어가. 이해되니? In dealing with the world.
네.
뭐함에 있어서. In ing라는 표현은 우리가 뭐뭐 할 때라고 해서 when 다음에 주어 동사로 바꿔 사용할 수 있잖아. 자, 그러면 우리가 세계를 뭐함에 있어서? 다룸에 있어서. 이렇게 when we deal with the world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 네, 감사해요. 우리가 세계를 다룸에 있어서 서로 협력하는 우리의 능력을 능력에 언어가 기여를 한다. 이해됐지? 이거는 언어의 어떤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거잖아.
네.
그러면 이게 어디에 들어갈까라고 물어본 거거든. 어디에 들어갈 것 같아?
이 번이요.
요거랑 반대되는 내용이 나오는 부분을 찾아야 되는데 이 번이요. 그 이 번 앞 내용 한번 볼래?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랑 바로 연결이 될까? Analytic philosophy historically assumes that language is basic and that mind would make sense if proper use of language was appreciated. 자, analytic philosophy라고 했으니까 분석 철학을 말하는 거죠. 분석 철학은 Historically assumes that that 이하를 역사적으로 뭐 하고 있다고? 가정하고 있다고. 자, that 이하를 보니까 얘가 목적어 자리에 들어간 명사절이잖아. 명사절 접속사야. 그러면 language is basic. 언어가 기본이고 그리고 and that mind 뭐다? That mind would make sense.
그 생각.
그 마인드, 네, 사고방식. 그 사고방식이 would make sense. 뭐 할 것이다?
Make sense 할 것이다.
make sense.
Make sense.
말이 되다, 이치에 맞다. 자, 그럼 그 사고가 이치에 맞을 거다. If proper use of language was appreciated. 자, 만일 뭐 한다면?
적절하게
만일 적절한 사용. 근데 of language니까.
사용. 언어의 적절한 사용이
적절한 네, 언어의 사용이 was appreciated.
인식되면.
그렇지, 인식된다면. 이거 과거분사 썼지. 그래서 인식된다면 그 사고가 이치에 맞을 거라고 역사적으로 가정한다고. 그러면 여기 이 번에 들어가면 돼? 너 볼래? 위에 올라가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어라는 것은 인간의 삶에 있어서 몹시 중요하고 그리고 뭐다? 세상을 다루는 데 있어서 세상을 다룰 때 뭐 그 서로가 협력하는 우리의 능력에 기여를 한다. 연결이 되나?
삼 번이다, 삼 번.
지금 분석 철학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삼 번이다.
네, 이 번 아니죠, 이거. 자, 그러면 삼 번?
오 번, 오 번.
오 번?
어, 삼 번 아니면 오 번인데. 삼 번이다. 사 번인가? 아, 사 번 아니다. 어?
자, 사 번이다.
사 번 아니에요.
자, 같이 봐봐.
사 번이에요?
어?
사 번이에요?
사 번이야. 왜 그런 거 같이 봐. The countless species of animals manage to navigate the world. Countless는 무슨 뜻이었어?
셀 수 없이 많은
네, 셀 수 없이 많은. 그럼 수없이 많은 종들, 동물의 종들은 주어는 여기까지고 동사가 manage to 부정사잖아. 어렵게 뭐뭐 해냈습니다. Navigate the world라고 했으니까 navigate는 원래 무슨 뜻이었어?
길을 찾.
네, 길을 찾다, 항해하다 이거였지. 그래서 세상을 어렵게 어렵게 항해를 했다고. 이해돼?
네.
네, 그러니까 한쪽에서 살던 동물이 다른 대륙으로 이동을 했을 때 쉽게 이동한 게 아니라고. 힘들게 길을 찾아 갔다고요, 서식지를 향해서. 그리고 solve problems, 문제도 풀고요. And learn, 그리고 배우기도 했어. Without using language, 뭐 하지 않고? Without ing, 언어를 사용하지 않고라고 해야겠지? 동물은 당연히 말을 못하니까. 이해돼? 사람 말고도 수없이 많은 동물의 종들이 세상을 탐험을 해 나갔어. 그리고 또 뭐? 언어를 사용하지 않고 문제를 해결하고 배워나갔다고. Through brain mechanisms, 뭘 통해서?
뇌,
뇌의
체, 작, 작동 원리.
메커니즘, 작동 원리지. 그래서 뇌의 작동 원리를 통해서 that are largely preserved in the minds of humans. 근데 어떤 작동 원리였던 거야?
크게 preserved 어, 인간의 인간의 사고에 크게 preserved 보존된.
Preserved, preserve 보존하다, 수동태 보존되다. 그러면 인간의 사고에 크게 주로 보존이 되었던 뇌의 작동 원리를 통해서 언어를 사용하지 않고도 세상을 향해 항해해 나가고 문제를 풀고 학습도 했다고. 누가? 다양한 동물의 종들이. 여기까지 이해돼? 지금 얘네는 언어를 사용하지 않았다고.
네,
자, 여기까지는 동물들이 뭐 했어? 언어를 사용하지 않고 어떤 정신적인 활동이라던가 작용을 한 거지. 언어 사용했다, 안 했다? 안 했다고. 여기까지는 돼?
네,
언어를 사용하지 않고 동물들이 정신작용에 참여를 했다라고 했고요. 사 번에 그러면 집어넣어봐. 주어진 위에 있는 부분을 해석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어라는 것은 인간에게 매우 중요하고, 그지? 인간의 삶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고, 그리고 뭐? 세상을 다루는 데 있어서 서로 협력하는 우리의 능력에 크게 기여를 했습니다. 라고 사 번에 넣었다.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요 반대 내용이 나오는 거 연결하고 적합한가?
네, 네.
네. 아까 동물은 언어 사용 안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어가 인간의 삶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며. 그러면 자연스럽게 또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한 줄 더 뒤를 보는 거야. 자, 그래서 there is no reason to assume that language is fundamental to mental operations. 자, 요거 다시 해석하면 어떻게 돼? There is no reason.
이유가 없다.
네, 이유는 없습니다. 뭐 하는 이유인가요?
어, assume 할
가정하는 이유가 없다고.
가정.
뭘 가정해? that 이하라는 것을. To assume, to부정사의 목적어야. 언어라는 것이 is fundamental. 뭐다?
기능.
네, 기본이 되는. 뭐의 기본이 되는? Mental operations.
정신
정신 작용.
작용.
자, 그러면 언어가 정신작용에 있어서 기본이 된다라고 가정하는 그런 이유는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즉, 언어 없이도 물론 정신작용이 동물들 사이에선 일어날 수 있어. 하지만 뭐다? 언어는 인간의 삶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해. 요게 들어간다고. 이해되겠니, 이거?
네.
네. 자, 그리고 그러면 이거는 지금 십칠 강의 사 번은 정답이 사 번이었던 거.
네.
네. 그 다음 십칠 강의 이제 오 번을 봅시다. 자, 올림포스 이십사 년도 거 이거 십칠 강의 오 번이야. 주어진 문장 먼저 봐봐봐. Unfortunately, it is also likely to crowd out other activities that produce more sustainable social contributions to our social well-being. 자, 이 부분 해석 한번 해봅시다. 자, 불행히도 it is also likely to 또한 뭐인 것 같다고?
Crowd.
Crowd out 하는 것 같다고. Crowd out은 몰아내다라고 적어놔. 여기서 it이 뭔가 가리키는 거야. 그러면 그것은 몰아낼 가능성이 있다. 됐니? Other activities, 다른 활동들을.
네.
근데 어떤 활동이야? That produce more sustainable social contributions라고 했으니까 만들어내는 활동인 거야. 더 어떤 네, 지속적인
지속 가능한 지속적인 사회적 기여.
사회적 기여. 뭐에 기여하는 거야? To our social well-being.
우리의 사회
우리의 그렇지.
사회적인
사회적 행복.
행복.
웰빙이라는 건 행복 또는 안녕 이런 거야. 됐어?
네.
그래서 우리의 사회적 행복에 더 지속적인 사회적 기여를 만들어내는 다른 활동들.
를 몰아내는 것 같다고. 그럼 그것이 가리키는 게 뭘까 이거야. 이 말은 지금 이 문장에서 알 수 있는 건 아, 그것이 사회적 활동을 방해하는구나 까지는 유추해낼 수 있겠지.
네.
이해돼요?
네.
네. 자, 그 다음은 어느 부분에 들어가면 좋을까? 텔레비전인가 봐. 그것이 가리키는 건. 텔레비전 보면 아무래도 집에 콕 박혀 있잖아. 친구들 만나는 것보다는.
네.
자, 그래서 이 문장이 불행하게도 라고 시작을 해야 되니까 아, 그럼 텔레비전이 뭔가 좋은 기능을 해. 하지만 불행하게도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 흐름이. 그잖아?
네.
네. 그러면 삼 번 뒷문장 한번 볼래? 자, 요거는 텔레비전이 뭔가 긍정적인 작용을 하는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한 거야. Television watching does satisfy these social needs. 자, 텔레비전을 보는 것은 합니다. does라는 건 요게 지금 강조의 조동사야. 그래서 정말로 라고 해석을 해야 돼. 정말로 satisfy가 동사죠, 요거. 뭐 한다고?
만족.
만족시킨다고. 이러한 사회적인 욕구를 만족시킵니다. To some extent라는 표현은 어느 정도는 만족시킨대. At least in the short run. 최소한.
짧은 시간.
네, 짧은 시간이니까 이거는 단기적으로. 자, 최소한 단기적으로 텔레비전을 보는 것은 어느 정도는 사회적 욕구를 만족시켜준대. 혼자 심심해. 그러면 뭐야? 텔레비전 틀어가지고 시간 때우면서 영화 보고 뉴스 보고 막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어, 괜찮네. 시간 보내기 이랬다가 그 다음 뭐라고? 근데 불행하게도라고 사 번에 들어가겠지. 위에 있는 내용 다시 올라가서 주어진 문장 봐. 불행히도 it is also likely to crowd out other activities. 그러나 그것은 불행히도 다른 활동들은 몰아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떤 활동이니?
텔레비전 보기.
그렇지. 우리의 사회적 행복에 사회적으로 지속적으로 더 지속적으로 사회적 기여를 해주는 것을 만들어내는 그런 다른 활동을 몰아내기 쉽다고. 사회적 활동을 저해한다고. 되겠어?
네.
그러면서 뒤에 뭐라 그랬어?
더 많은 텔레비전이 우리가
네. 특강할 때 했었지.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
다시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 그럼 무슨 뜻이라고?
주어가 아, 뭐, 아, 뭐, 뭐뭐 할수록 하면 할수록
무엇 무엇 하면 그치, 할수록
더 뭐해진다?
음, 더욱더 뭐뭐하다. 자, 그럼 더 많은 텔레비전을 우리가 볼수록 더 less likely 뭐뭐 할 가능성은 더 줄어든다는 얘기야. We are to volunteer our time. 우리가 우리의 시간을 기꺼이 낼 가능성이 줄어든대. 여기서 volunteer our time 하면 volunteer는 자원하다지. 자원봉사하다. 자기가 기꺼이 나서서 하는 거야. 그래서 volunteer our time이라는 건 기꺼이 시간을 내다라는 표현이 된다고. 적어줘. 기꺼이 시간을 내다. 자, 그럼 우리가 텔레비전을 더 많이 볼수록 우리는 기꺼이 더 시간을 낼 가능성이 줄어들고 또는 or to spend time with people in our social networks. 우리의 사회 관계 안에서, 사회적 관계망 그 안에서 사람들과 시간을 보낼 가능성이 줄어든다고. 여기까지 이해돼?
예.
네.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이었던 거야.
아,
어색한가요? 자연스러운가요? 네, 됐죠?
자연스러운.
그 다음 십칠 강의 육 번도 틀렸어요. 십칠 강의 육 번으로 넘어가 봐. 자, 십칠 강의 육 번은 What we need is a reliable and reproducible method for measuring the relative hotness or coldness of object rather than the rate of energy transfer. 여기까지. 자, what we need. 관계 대명사 절이지. 우리가 필요한 것은 목적 없어. 그 얘 뭐야? 목관대라고 해석해야지. 그 여기까지가 그러면 문장 전체의 주어가 되는 거야. 관계대명사절이. 아까 낮에 배웠어. 관계대명사 what이 이끌고 있는 뭐 관계대명사절은 주어, 목적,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명사절 역할을 한다고. 기억나?
네.
자, 그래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은 is 뭐뭐입니다. A reliable and reproducible method. Reliable 하면 무슨 뜻이었어?
신, 신뢰할 수 있는.
네, 신뢰할 수 있는. 원래 기본형이 뭐였는데?
Rely.
Rely on. 이거는 어디 어디에 기대다, 믿다, 의지하다 이거였다고.
Rely.
됐어? 자, 그래서 신뢰할 수 있고 reproducible 다시 만들어낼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재현 가능한 수단이래. 자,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것은 신뢰할 수 있고 재현 가능한 수단입니다. For measuring 뭘 측정을 하기 위한 the relative hotness
Relative. 음, 상대적인 뜨거 또는 차가움.
상대적인 내 뜨거움 또는 차가움, 물체의 상대적인 뜨거움과 차가움을 측정할 수 있는 신뢰할 수 있고 재현 가능한 수단이 우리가 필요하대. 자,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어, 비율. 에너지 transfer 이동. 에너지.
네, 여기서 에너지 transfer라고 하면 에너지의 전도지, 전도. 그래서 에너지 전도의 비율보다는 그 어떤 물체의 상대적인 뜨거움과 차가움을 측정하기 위한 그런 신뢰할 수 있고 재현 가능한 수단이 필요하다고. 여기까지 됐나요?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물이 온도가 얼마나 뜨거운지는 온도계로 재봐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어 이건 좀 미지근해. 이건 미지근한 거보다 조금 더 뜨거워. 뭐 이렇게 설명하면 애매하니까. 되겠니 이거?
네.
네. 자, 그러면 요 문장이 그럼 어디에 들어갈 거냐 이거야. 뭐 에너지 전도 비율 나오고 절대적이고 상대적인 그런 뜨거움이나 차가움을 잴 수 있는 도구 나오고 그런 내용 나왔잖아. 그래서 자, 여기 상대적인 물체의 뜨거움과 차가움을 재는 게 필요하다고 했는데 이 부분 보면 뭐라고 나와 있어? The two objects feel different because tile transfers energy by heat at a higher rate than carpet does. 두 가지 물체.
두. <clears throat>
어떤 물체?
Feel difference.
여기서는 카페트하고 그 다음 뭐? 타일. 요 두 가지 물체 얘기했어. 자, 그럼 두 가지 물체는 다르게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타일은 transfer 하기 때문입니다. transfer 하면 무슨 뜻이었어?
이동하다? 바, 바뀌다?
이동하다?
아, 전환하다.
전달하다.
전달하다.
그럼 타일이 열로 에너지를 전달을 한대. At a higher rate라는 표현은 뭐야?
큰, 더 큰 비율.
네, 높은, 더 높은 비율로. 더 높은 비율로 에너지를 열의 형태로 전달을 한대. 뭐보다?
카펫이 한, 카펫이 뜨거워.
카페트보다. 욕실 타일 더 빨리 뜨거워질 거 아니야, 카페트보다. 예를 들어서 난방을 한다고 하면 그 얘기를 한 거야. 자, 그래서 your skin measures the rate of energy transfer by heat rather than the actual temperature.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느껴?
우리의 피부는
네, 너의 피부는 measures, 측정한다.
너, 너의 피부는 측정
뭘 측정한대?
비율, 에너지 전도의 비율, 열에 대한 열에 의한 에너지 전도의 비율을 측정한다.
어, 열의 형태로 에너지 전도 비율을 측정한다. 뭐라기보다? 실제 온도보다. 실제로 우리가 딱 만져보면 어, 이건 삼십팔 도군, 어, 이건 구십 도군 이렇게 느낄 수가 있어?
아니요.
아니잖아. 실제로 그렇게 수치화해서 정량화해서 우리가 느낄 수는 없다고. 자, 그래서 뭐다? 이제 오 번에 아까 우리 읽었던 거. 우리가 이제 필요한 건 신뢰할 수 있고 재현 가능한 뭐다? 측정 수단이 필요하다고. 아까 여기서 얘기했잖아. What we need, 우리가 필요한 건 is 뭐뭐이다. A reliable and reproducible method. 이해되니? 신뢰할 수 있고 재현 가능한 수단이다.
네.
뭐에, 뭐를 그 측정하는 거야?
상대적인 뜨거움이나 차가움.
그렇지. 상대적인 뜨거움, 물체의 상대적인 뜨거움과 차가움을 측정하는 그런 수단이 필요하다고. 되니?
네.
네. 여기에 그래서 들어간다고. 오 번에. 됐나요?
네.
자, 그 다음. 자, 여기 십칠 강에 칠 번은 틀린 사람이 없어서 팔 번 틀린 거 먼저 할게. 자, but when there is biodiversity. 자, 하지만 연결하고 나왔죠. 하지만이라 그랬다. 역접. When 뭐뭐 할 때, there is 있을 때, biodiversity가 있을 때. 아, 그러면 요 문장 앞에는 생물종의 다양성이 별로 없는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겠구나.
음,
이해되니?
네.
네, 그래서 biodiversity는 생물종의 다양성이란 뜻이니까 종 다양성 이렇게 적어주고요. 그러면 생물종의 다양성이 존재할 때 the effects of a sudden change, 갑작스러운 변화에 대한 영향은 얘가 주어야. Are not so dramatic. 그렇게 극적이지는 않다. 이게 무슨 뜻인 것 같아?
음, 종 다양성이 있는데 종 다양성이 있다고 해서 극적인 변화가 안 일어난다.
음. 그러니까 그게 무슨 <laughs> 말이냐고.
그런
자, 예를 들어서 숲에 소나무가 있어. 근데 이 소나무가 무슨 솔잎에 전염되는 병에 막 걸린 거야. 그래가지고 소나무가 다 죽어. 그러면 그 만약 숲에 소나무를 먹고 사는 송충이가 많이 있는데 그런 애벌레 종류, 다른 애벌레 종류는 없고 송충이만 막 바글바글 살아. 예를 들어. 그리고 박쥐나 새 같은 애들이 이 송충이를 먹고 사는 거야. 그 얘네끼리만 살아. 다른 종은 없어. 그럼 어떻게 돼? 소나무가 죽으면
다른 다 죽.
다 죽겠지. 그러면 송충이도 배고파서 죽고 송충이 먹고 사는 애들도 배고파서 죽고 한꺼번에 그렇게 영향이 크게 간다는 얘기야. 근데 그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소나무가 그런 병에 걸려 죽더라도 나무 종류가 되게 다양해. 열매를 맺는 나무도 있고 막 이래. 그러면 그 나무의 열매를 먹고 사는 송충이 말고도 다른 곤충들도 되게 많아. 여러 가지 종이 막 섞여 있어. 자, 그러면 어때? 소나무가 죽는다고 해도 전체적으로 큰 영향은 받지 않을 수 있다는 얘기인 거야.
안, 안
그래서 생물이 다양할수록 좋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여기서는.
아하.
자, 그럼 요 문장을 어디다가 넣으면 좋을까? 그거를 보자는 얘기지. 찾았어?
네.
자, 여기 봐. Plant eating animals completely lose their food source and die out. And so do the animals that prey upon them. 생물 종의 다양성이 없는 경우에 이 생물들이 죽는 걸 말하는 거. Plant eating animals라고 하면 풀을 먹는 동물들이니까 누구야?
초식동.
네, 초식 동물들이 완전히 lose their food. 뭐 한다고?
그들의 음식을 잃어.
그렇죠. 그들의 식량 자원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되는 거지.
네.
여기서 food source는 식량의 원천. 늘 완전히 잃어버리고 die out. 어떻게 된다고? 죽게 된다고. 자, 그리고 and so do라고 하면 뭐뭐도 또한 그렇다고. 여기 있는 do가 대신하는 건 lose their food source and die out까지를 말하는 거야. lose부터 die out까지 do라는 대동사가 얘를 가리키고 있다고. 이해돼?
네.
자, 그래서 그리고 so do the animals that prey upon them. 그것들을 먹고, 그것들이라는 건 누구?
초식
네, 초식 동물들. 이 초식 동물들을 먹고 사는 그러한 동물들 또한 마찬가지다. 얘네도 같이 다 죽게 된다. 자, 그지, 그치만, 하지만, 아까 사 번에 집어넣으면 여기 나와 있는 역접의 접속사 하지만 종의 다양성이 존재할 때 이러한 영향은, 근데 어떤 영향? 갑작스러운 변화의 영향은 누구 하나의 종이 다 죽어버리는 거야. 예를 들어서 그 영향은 are not so dramatic, 그렇게 극적이지 않다. 왜? 생물종이 다양하니까 나는 얘 말고도 다른 거 먹고 살면 되거든. 되죠?
네.
그래서 정답이 사 번에 들어간다는 얘기야. 됐나요?
네.
자, 그러면